아, 근데 좀 기분 좋아요. 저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몰랑을 했는데, 아, 이 챔피언으로 tier를 좀 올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좀 시대 사기 챔피언을 찾았습니다. 요 근래에도 1tier라고 유명하고 있고, 제가 이 챔피언을 안 하다가 다시 시작했는데 놀라운 결과를 보여줘서 오늘은 이 챔피언으로 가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사기 챔피언인 Nautilus와 함께하면은 무서울 게 없지요. 일단 상대 조합이 무는 거 사이드가 좀 강한 그런 조합이고, 우리는 밀쳐내는 게 좀 강하고 방어하기도 나쁘지 않은, 그러면서도 순간 암살도 나쁘지 않은, 뭐 여러모로 밸런스 좋은 그런 조합입니다. 그리고 파이크 이런 애들이면은 들어오기가 또 좋아서 와드하고 그냥 방어 까는 게 나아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미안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그랩을 너무 빠르게 썼어. 원래 천천히 써야 되는데. 걔 노플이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아니다, 저 신발부터 가는 걸 좋아해서 이 황금으로 올릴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발부터 가는 거는 로밍을 좀 좋아해서 제가 가는 거고, 저는 기동신 잘 안 가고요. 황금장화 아니면 헤르메스 갑니다. 좀 탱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로밍으로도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뭐 없니?
자비는 없다고 했던가, 녹서스 친구.
우와! 아, 쏘리. 아, 이 미쳐지고 할걸. 아, 내가 스킬 좀 급했다, 야. 이렇게 또 Q로 도망가고. 이런 용도로 이제 Nautilus가 파이크 상대로 좋다고도 이제 하죠. 나도 좀 공격적이게 물고 싶긴 한데, 공격적이게 물다가는 또 50 올 타이밍이기도 해서 가능하면 다 미드에서 싸우는 게 좋거든요. Nautilus가 로밍이 또 좋아. 라인전이 봐봐, 이렇게 킬각이 안 나올 것 같은 애들이면은 그냥 로밍으로 풀어준다는 베이스로 잡고 가도 되기 때문에, 이럴 때는 그냥 집턴 잡고 이러면은 내가 부시에서 집 갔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 여기 있는지 모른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이렇게 공격적으로 살짝 오려고 한다? 그러면은 50이 봇이라는 걸 의심해볼 만한 거지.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는 거예요, 우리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
이렇게 이제 로밍가 봐주는 거지.
학살 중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히려 킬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오히려 좋아. mana가 지금 반에 반 이하면은 스킬 가능한 안전하게 지키는 용으로 쓰자고. 그리고 집탄 잡거나. 근데 이제 끌리면 먹고 또 버텨주고. 이러면은 이제 집간척 해도 좋아요. 내가 집간척을 해가지고 그냥 한 번 더 암살각 노려보는 판단도 좋은데, 지금 내가 저만한 궁이 없어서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요. 여기 풀 뺐고 내가 끌리고. 까비. 아, 내가 아까 고기방패식으로 좀 맞아줄게요. 이거는 자야가 어차피 mana랑 피 있으니까 차라리 자야가 좀 편하게 딜러는 게 나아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친구야, 나 mana가 없어. 잠깐만, 나 이거 먹고 뭐라도 해줄게. 내가 비벼줄게. 아우, 야, 어림도 없네. 어야, 오케이 오케이. 원숭이 씨, 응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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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응? 컷이다 이 새끼야. 그냥 무한 압박하면서 이득 볼 것만 봐도. 어우, 나이스 샷. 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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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뭐요? 왜 욕 먹으면 되잖아, 얘들아. 싸울각 이쁜데 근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니, 싸울각이 너무 뷰티풀한데 이거? 파이크 써. 컷이다 이 새끼야. 어디 이 새끼가? 어? 야, 케인 왜 이렇게 잘 컸어? 케인 왕자님만 살려. 내가 죽을 것 같냐? 닉네임부터 아주 훌륭해. 케인이 잘하네. 야, 너 케인이지? 꼭 저렇게 말하는 사람 특 보통 이제 본인이야. 노틀이 제일 잘하네. 야, 너 개인팟이지? 어쩐지 잘생겼더라. 그러니까 이게 킹각선이라는 게 진짜 있거든요. 상대팀이 봐봐, 아래로 가잖아. 우리가 저녁 먹은 거 알고 이렇게 킹각선을 또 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계산해서 해주면은 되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운영법이라. 잘 먹을게요.
미쳐 날뛰고
슬로우 무빙 해주고. 파이크 궁 없음 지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 이게 드리블이지. 일단 홀딩 해주고, 일단 스킬 뺄 것만 빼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도망갈 때 이제 또 때리는 거지 이렇게.
얘 여기 드리블 해주고. 이게 이제 여러분들 스킬 치고 빠지는 거야. 봐봐, 내가 천천히 스킬이 있을 때만 들어가고 또 빠지고 이렇게 그림 해주니까 우리 팀 좋아서 죽잖아. 이걸 잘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. 플 끝까지 아끼고 막 운영하고 막 이런 거를 연습하면은 이렇게 이제 된다니까, 나처럼. 근데 나처럼 되고 싶은 사람이 여기 몇 명이나 있을까? 저처럼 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은 유튜브 댓글에 주황색 하트를 달아주세요.
자기도 생각보다 잘해놓고 놀라서 말 많아짐.
깔끔하죠, 콤보? 확실하게 죽여주는 콤보. 파이크가 약간 메탈 나간 것 같긴 해, 느낌상으론. 강타가 없어서 싸움 갖고 와야 되겠는데 그냥? 어우, 야, 잘 싸웠다 상대. 좀 잘 빨았는데? 나이스. 그래도 우리 뒷라인이 너무 세가지고 솔직히 그냥 대충 싸워도 다 잡고 다닐걸? 일단 노플. 뭐야, 뭐 정글 대전 시작했는데? 근데 이거 나이스다. 나 확실하게 잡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은 이지한테. 어우, 야, 이지한테 쏘고 싶었는데 이지가 각을 안 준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. 야, 니코! 일단 파이크 궁 피했음. 아, 나 궁 안 닿았다. 아, 케인 안 죽는 거 봐, 미친놈.
적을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, 니코야, 미안해.
포탑이
너의 목숨을 걸어서 맞춘 니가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나 이지한테 궁 못 썼는데? 어, 야, 오히려 좋아.
Triple kill.
저 잡을 수 있니? 야, 노플이긴 해. 나이스 샷! 이드리았어. 어우, 카시야, 새끼야. 노랑머리 새끼 바로 잡았죠. 그러면서 이제 뭐 없는데? 그냥 밀자. 나이스!
나이스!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Nautilus 한 번 더 보여드렸는데 이거야 Nautilus는. 이렇게 이게 개사기라니까 지금. 여러분들 진짜 꼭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챔피언입니다.